들어갑니다. 1문단. 우리는 일상생활의 공간을 필요에 따라 벽이나 기둥으로 나누어 방이나 화장실 같은 여러 공간으로 만든다. 이때 벽이나 기둥은 천장이나 지붕의 하중을 떠받치는 역할을 한다. 그런데 비교적 좁은 구역으로 구분되는 생활 공간과 달리 실내 주차장이나 교각과 교각 사이는 너무 조밀한 구역으로 나뉘어서는 안 되며 자동차나 선박이 통행할 수 있도록 벽이나 교각 사이의 거리가 충분히 확보되어야 한다. 벽이나 기둥과 같은 구조물 사이를 가로질러 놓이는 형태의 구조물을 보라고 하는데 보 개념 정의 체크해 놓으시고, 보는 벽이나 기둥의 구조적 안정성을 높이고 더 큰 하중을 지탱할 수 있도록 한다. 그러나 벽이나 기둥 사이의 거리가 멀어져 보의 길이가 길어지게 되면 보에는 처짐 현상이 발생한다. 그러나 라고 연결되어 있는 걸 보니까 처짐 현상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부정적인 현상에 해당하겠네요. 이러이러한 문제가 생긴다는 말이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처짐 현상이 발생하면 구조물이 무너지지 않고 하중을 지탱할 수 있다고 할지라도 사용상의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사실관계 제대로 체크해 놓으세요. 처짐 현상이 발생한다고 해서 구조물이 반드시 무너지는 건 아닙니다. 구조물이 무너지지 않을 수는 있고 무너지지 않은 상태로 하중을 지탱할 수 있을지는 몰라도 그래도 여전히 사용상의 문제는 발생할 수 있어요. 역시나 처짐 현상이란 게 문제가 된다라는 내용이었고요. 따라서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구조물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해 설계의 단계에서부터 보의 처짐량을 계산하는 것이 중요하다. 보의 처짐량 체크해 놓으시면 아마도 이하에 이어지는 내용은 보의 처짐량을 어떻게 계산하는지가 되겠네요. 그림과 같이 두 기둥 사이를 가로지르는 보가 있다고 가정해보자. 기둥과 기둥 사이를 가로지르는 보라는 게 여기에 그려져 있고요. 역시나 기둥과 기둥 사이의 거리가 멀어서 지금 보가 이만큼 처져 있는 보의 처짐 현상이 발생한 거 그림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림에서 보의 처짐량은 두 기둥 사이의 중간 지점에서 최대인 최대 처짐량이 된다. 보의 처짐량을 어떻게 계산하느냐가 관건이었으니까요. 우리가 얘기하는 보의 처짐량은 중간 지점 최대로 처지는 이 부분을 보의 처짐량이라고 일단 개념을 정의하면서 최대 처짐량은 기둥 간 거리의 4제곱에 비례한다. 당연히 체크해 놓으셔야 되겠죠. 기둥 간 거리의 4제곱에 비례. 따라서 기둥 간의 거리가 2배 늘어날 때 같은 재료의 보를 사용한다면 보의 최대 처짐량은 16배나 커지게 된다. 그럼 여전히 거리는 2배만 늘어나는데 처짐의 정도는 16배나 커진다 하는 문제가 발생한다 라는 거고요.
3문단 따라서 길이를 길게 하면서도 보의 처짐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인 거죠. 이러한 해결 방법이 필요한 거예요. 길이는 길어져야 하지만 보의 처짐량은 너무 과하면 안 되니까 그것을 위해서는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는 재료를 사용해야 한다. 어떤 재료로 만들어진 보에서 변형이 일어나는 정도는 변형률로 나타낼 수 있는데 보의 변형량과 원래 치수와의 비인 원래 치수분의 변형량, 이것을 변형률이라고 한다. 그러면 당연히 우리의 목표는 이러한 변형률을 낮추는 거예요. 변형이 일어나는 정도를 낮추는 게 우리의 목표니까. 보가 외부로부터의 힘인 외력을 받으면 보의 내부에는 외력에 저항하는 힘이 생기는데 이 저항력을 내력이라고 한다. 외력과 내력은 반대 방향으로 이루어지는 힘이니까 일단 세모와 동그라미로 구별을 해 놓을 거고요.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힘이 외력, 말 그대로 외부로부터 주어지는 힘이고 그것에 저항하는 내부로부터의 힘을 내력이라고 부르는 거겠죠. 작용 반작용의 법칙에 따라 내력은 외력과 크기가 같다라고 하는 거 끊어갈게요. 외력에 대해서 저항하는 힘이 발생을 하는 게 동일한 숫자로 동일한 크기로 발생을 하고 있으면서 반대 방향으로 작용합니다. 너무 당연한 얘기. 그리고 외력을 제거하면 없어집니다. 누가요? 내력은 외력에 대한 저항으로 생기는 거니까 외력이 가해지지 않으면 내력도 발생하지 않는 거예요. 외력에 의해 발생하는 내력은 외력이 증가함에 따라 증가하지만 재료마다 고유한 한계가 있다. 여기에 체크를 해 놓으셔야 되겠네요. 재료마다 고유한 한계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한계에 도달하기 전까지는 가해지는 외부의 힘만큼 내력도 커지겠지만 일정 수준을 지나가면 외력이 커져도 내력은 더 이상 커지지 못하게 되겠네요. 따라서 외력이 내력의 한계치를 넘게 되면 외력을 지탱할 수 없어서 보가 파괴된다 하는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만일 같은 크기의 하중이 단면적이 다른 보들에 작용한다면 각각의 보에 발생하는 내력은 같을 것이다. 정리하고 갈게요. 같은 크기의 하중이 보에게 작용한다면 어디에서 작용한다는 얘기냐 하면 외부로부터 이러한 하중이 작용을 한다면인 거죠. 그래서 읽으시면서 아, 이때 이 하중은 외력을 가리키는 말이구나 라고 연결해 주시고, 같은 크기의 하중, 같은 크기의 외력이 단면적이 다른 보들에 작용한다면 각각의 보에서 발생하는 내력은 같을 거예요. 어쨌거나 지금 주어지는 외력의 크기가 동일하니까. 이때 하중이 더욱더 커진다면 단면적이 큰 보는 파괴되지 않아도 단면적이 작은 보는 파괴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위 면적당 지탱해야 하는 힘이 커지기 때문이에요. 똑같은 하중이 점점 크게 작용을 하는 경우에 단면적이 큰 보들은 여러 개의 면적이 그 힘을 다 합쳐서 견디고 있기 때문에 각각의 면적 하나하나당 감당해야 하는 하중은 작은 반면 같은 크기의 하중이라도 단면적이 작은 보에 작용이 된다면 하나의 면적이 감당해야 하는 수치가 너무너무 크기 때문에 과부하가 걸려서 파괴가 될 수 있다라는 말이었던 거고요. 이는 이라고 할 때 이때 이는 바로 앞에 있었던 표현을 수식하겠죠. 단면적이 작은 보가 파괴되는 것은 단위 면적당 지탱해야 하는 힘이 커지기 때문이었습니다. 따라서 보의 강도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단위 면적당의 내력이라는 것을 고려해야 하는데 단위 면적당의 내력을 응력이라고 합니다. 4문단. 콘크리트는 다른 재료들에 비해 단위 면적당 지탱할 수 있는 힘이 크며 시멘트에 모래와 자갈 등을 섞어서 물로 반죽하기 때문에 다양한 형상의 구조물로 만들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어 보의 재료로 많이 활용된다. 지금부터의 우리의 화제는 콘크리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는 재료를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에 대해서 읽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때 변형이 잘 일어나지 않는 재료라는 게 결국 단위 면적당의 내력, 응력이 강한 재료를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로 치환이 됐던 거고요. 그게 4문단. 이 콘크리트라는 게 단위 면적당 지탱할 수 있는 힘, 단위 면적당의 내력, 응력이 크니까 위에서 언급했던 문제의 해결책에 해당하는 재료가 되는 거예요. 응력이 크다라는 장점에 더해서 다양한 형상의 구조물로 만들기 용이하다라는 두 가지 장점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하는 것도 정리를 해주시고요. 특히 콘크리트 구조물은 물체를 양쪽에서 밀어붙이는 것과 같이 압축하는 외력에 저항하는 힘이 크다. 따라서 압축하는 외력에 의해 발생하는 압축응력이 크다고 할 수 있다. 압축응력 개념정의, 압축하는 외력에 의해 발생하는 내부에서의 저항력이 압축응력일 거고요. 여튼 콘크리트는 외부에서 가해지는 외력 중에서도 압축하려는 힘에 대한 저항력이 더 크다 하는 장점이 있대요. 그러나 물체를 양쪽으로 잡아당기는 것과 같이 인장하는 외력에 저항하는 힘인 인장응력은 압축응력에 비하면 9분의 1에서 13분의 1 훨씬 더 작은 수준이며 콘크리트의 내력을 높일수록 그 차이는 더욱 커집니다 하는 한계가 있다는 말이네요. 내력이 커질수록 차이가 커집니다. 응력이라는 말 자체가 단위 면적당 내력이었으니까 전체적인 내력이 커진다면 단위 면적당 내력인 응력이 작아지진 않을 텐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차이가 더 커진다라고 하는 이 표현은 결국 압축응력이 커지는 정도가 인장응력이 커지는 정도보다 훨씬 더 크다라는 내용으로 해석이 되네요. 그럼 마찬가지 콘크리트라는 게 다른 재료에 비해서 응력이 강하다라는 장점은 있지만 여전히 응력 중에서 인장응력은 상대적으로 약하다라는 한계가 있었던 거니까 그러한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 5문단의 내용이 이어집니다. 따라서 콘크리트를 보로 만들 때에는 철근을 함께 사용한다. 철근 체크. 보에서 압축 응력이 발생하는 부분에는 콘크리트를 집중적으로 사용하고 인장 응력이 발생하는 부분에는 철근을 집중적으로 사용하여 더 큰 힘을 견디는 철근 콘크리트 보를 만드는 것이다. 철근은 인장 응력이 크며 콘크리트와 열팽창 계수가 비슷하여 온도의 변화에 따라 콘크리트와 비슷한 정도로 늘어나거나 줄어들 수 있기 때문이다. 철근이라는 아이가 콘크리트의 한계를 보완하면서 콘크리트와 유사한 성질이 있기 때문에 섞어서 썼을 때 큰 이질감이 없다라는 맥락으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네요. 여기까지 지문 설명이었고 1번 문제. 윗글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것은 틀린 것을 골라주셔야 하고 1번 콘크리트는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기 쉽다는 장점이 있다. 맞는 말이었죠. 4문단에서 시멘트나 모래 등을 섞어서 물로 반죽하기 때문에 다양한 모양으로 만들기 쉽다라는 두 번째 장점이 언급돼 있었어요. 2번 외력은 내력과 반대 방향으로 작용하며 내력을 제거하면 사라진다. 외력과 내력이 반대 방향인 거는 맞지만 내력을 제거하면 외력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외력을 제거했을 때 내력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방향이 반대로 적혀 있어서 2번이 틀린 선지.
3번 같은 재료를 사용하는 보의 길이를 2배 늘리면 최대 처짐량은 16배 커진다 라는 말이 이 문단에 적혀 있었고요. 4번 보는 벽이나 기둥과 같은 구조물 사이를 가로질러 놓이는 형태의 구조물이다. 보의 개념정의 이 문단에 언급돼 있었습니다. 5번 철근과 콘크리트는 열팽창 계수가 비슷하여 온도에 따라 비슷한 정도로 변한다 하는 건 가장 마지막 문장에서 언급돼 있었죠. 2번 문제, 기역에서 미음에 대한 이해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골라주셔야 하고, 1번 기역이 클수록 미음이 높아진다. 보의 처짐량이 클수록 보의 강도가 높아진다 라고 적혀 있는데 보의 처짐량이 클수록 파괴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니까 보의 강도는 오히려 낮아지는 거죠. 엄밀히 따지면 보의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보의 처짐량이 커진다라고 얘기하는 게 조금 더 인과관계가 명확하게 적용이 되는 거일 거고요. 2번 기역이 작을수록 리을이 낮아진다. 보의 처짐량이 작을수록 내력의 한계치가 작아진다라고 되어 있는데 내력의 한계치는 고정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낮아진다라고 표현하시면 안 돼요. 3번 니은이 작을수록 미음이 낮아진다. 니은 보의 변형량이 작을수록 미음 보의 강도는 높다라는 것을 증명하는 기제가 될 거고요. 그래서 미음이 낮아진다 하는 이 위아래 관계도 틀리지만 사실은 보의 강도가 높기 때문에 보의 변형량이 작아진다라고 해석하는 게 인과관계상 더 깔끔하기도 하고요. 4번 디귿이 클수록 니은이 작아진다. 디귿 변형률이 클수록 니은 보의 변형량은 오히려 더 커지게 될 테니까 작아진다가 틀리겠네요. 그래서 정답이 5번. 리을 내력의 한계치가 클수록 미음 보의 강도는 더 높아집니다. 그야말로 견딜 수 있는 한계 수준이 높다라는 말이니까 그만큼 최대 강도가 높아진다라고 이해하는데 큰 무리는 없으실 것 같아요. 3번 문제 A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맞는 것을 골라주셔야 하고, A에 대한 설명은 지문에서 이미 얘기를 했었어요. 콘크리트의 내력을 높일수록 압축 응력과 인장 응력 사이의 차이가 커진다라고 적혀있는 이유는 둘 다 커지긴 할 텐데 압축 응력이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이런 말이 나온 것이다 라고 설명을 드렸으니까 그것에 해당하는 정답 5번 선지입니다. 콘크리트의 강도를 높이면 압축 응력과 인장 응력이 당연히 모두 커질 거예요. 하지만 압축 응력이 커지는 정도에 비해서 인장 응력이 커지는 정도가 매우 작아서 둘 사이의 차이는 더욱더 커지게 되겠죠.
나머지 선지 보시면 1번 콘크리트와 철근을 함께 사용하여 보를 만들면 완성된 철근 콘크리트의 보의 강도를 더욱 높일 수 있다. 콘크리트와 철근을 함께 사용하면 철근 콘크리트의 강도가 더 높아지는 건 맞지만 A의 이유와는 관련이 없습니다. 2번 콘크리트와 철근을 함께 사용하여 만든 보의 강도를 높일수록 콘크리트와 철근의 응력 차이가 발생한다. 지문에서 알 수 없는 내용이기도 하거니와 A와는 관련이 없기도 하고요. 3번 콘크리트의 강도를 높일수록 압축응력과 인장응력의 차이가 발생하여 콘크리트의 강도를 낮추는 효과가 발생한다. 압축응력과 인장응력의 차이가 발생하는 것까지는 맞지만 그렇다고 해서 콘크리트의 강도가 낮아지는 건 아닙니다. 어쨌거나 강도 자체는 높아져요. 다만 인장응력은 소소하게 커지니까 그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우리가 철근이라는 다른 수단을 함께 사용하는 것뿐이었죠. 4번 콘크리트의 강도를 높일수록 압축응력은 증가하고 인장응력은 감소하기 때문에 라고 해석하시면 안 되는 거죠. 콘크리트의 강도 전체적인 내력이 높아지는 거라서 압축응력과 인장응력이 모두 증가하긴 할 거예요. 증가하는 정도의 차이였습니다. 4번 문제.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을 골라주셔야 하고, 보기. 그림과 같은 콘크리트 구조물에서 하중이 아래로 가해질 때 보의 처짐에 따라 플러스 부분에서는 보를 양쪽에서 잡아당기는 것과 같은 현상이 보자마자 잡아당기는 현상, 인장응력이구나 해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부분에서는 보를 양쪽에서 밀어붙이는 것 압축응력이구나 라고 동어치환 해주셔야 되죠. 그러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이 보에 변화를 줄 때 나타나는 결과에 대해 생각해 볼까요? 이때 보의 단면적은 수직 단면적이고 변화되는 요인 이외의 상황은 고려하지 않는다라고 가정을 해보죠. 까지가 선생님의 문제 제시였고요. 우리는 인장응력과 압축응력을 보자마자 압축응력은 콘크리트 자체가 이미 충분히 강하게 가지고 있으니까 콘크리트라는 주재료를 사용할 거고요. 인장응력은 콘크리트는 아무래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철근이라는 보완재를 함께 쓰더라 하는 결론 기억해 주셔야 될 거고요. 그대로 선지 내려가시면 1번 그림의 마이너스 부분에 콘크리트를 보완하면 압축응력이 커져서 외력에 저항하는 힘이 생기겠군. 마이너스 부분에 콘크리트를 사용해서 압축응력을 높이는 거 맞는 말이었고요.
2번 그림보다 보의 단위 면적당 내력이 커지면 구조물이 견딜 수 있는 하중의 크기가 커지겠군. 단위 면적당 내력에 따라서 구조물이 견딜 수 있는 하중의 크기가 커지는 건 당연히 맞는 말이었습니다. 3문단에서 근거 찾으실 수 있고요. 이때 이 하중이 외력에 해당하는 힘이었기 때문에 외력을 견디는 내력이 커질수록 걔가 견딜 수 있는 외력의 크기가 커진다. 당연히 맞는 말. 3번 그림의 플러스 부분에 철근을 추가하면 외력이 커져 구조물이 견딜 수 있는 하중의 크기가 커지겠군. 플러스 부분에 철근을 추가하면 보완이 됩니다 하는 것까진 맞지만 우리가 철근을 추가하는 이유는 외부에서 가해지는 힘을 키우기 위해서가 아니라 내부에서 저항하는 힘을 키우기 위해서니까 내력이 커져서 구조물이 견딜 수 있는 외력의 크기가 더 커지게 되는 거예요. 3번이 틀린 거. 4번 그림보다 보의 길이가 짧아지고 단면적이 커지면 구조물이 견딜 수 있는 하중의 크기가 커지겠군. 보의 길이가 짧아지면서 단면적이 커지면 처짐량, 이 문단의 근거에 의해서 보의 처짐량은 오히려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단면적이 커지면서 그만큼 구조물 전체가 견딜 수 있는 구조물 전체의 내력이 커지는 거니까 당연히 구조물 전체가 견딜 수 있는 하중의 크기는 커지게 됩니다. 5번 그림에서 마이너스 부분보다 플러스 부분에 철근을 추가하면 인장응력이 커져 구조물이 견딜 수 있는 하중의 크기가 커지겠군. 플러스 부분에 철근을 추가하는 거, 그래서 인장응력을 높이는 거 위에서 이미 다 정리했었으니까 맞는 말이에요. 5번 문제. 가의 이유로 가장 적절한 것은? 가는 콘크리트로 보를 만들 때 철근을 함께 사용하는 문장이었고요. 철근을 함께 사용하는 이유는 인장 내력을 보완하기 위해서였으니까 인장 내력과 관련된 표지가 적혀있는 5번 선지가 정답이었습니다. 철근이 콘크리트와 함께 늘거나 줄면서 인장하는 외력에 의해 발생하는 내력, 구구절절 적혀있는 이 표현이 네 글자로 바꾸면 인장응력이다 하는 걸 연결지어 주셔야 하고요. 인장응력을 증가시키기 때문입니다. 맞는 말. 나머지 선지 보시면 1번 온도 변화에 따라 콘크리트가 늘어나거나 줄어든 정도를 알 수 있기 때문에 이유와 관련 없는 표현이고요. 2번 철근과 콘크리트를 모래나 자갈 등과 섞어 다양한 형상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형상으로 만들 수 있는 건 철근과는 관련 없습니다. 콘크리트 고유의 특징이었고요. 3번 설계 단계에서 보의 처짐량을 계산할 수 있고 구조물의 최대 처짐량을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설계 단계부터 보의 처짐량을 계산할 수 있다 하는 건 철근을 사용하는 이유와는 관련이 없었습니다. 최대 처짐량을 확보한다라는 표현도 마찬가지고요. 4번 보의 최대 처짐량을 두 기둥 사이의 중간 지점에서 가장자리까지 균등하게 분포시키기 때문에 애초에 최대 처짐량이란 개념 자체가 가장 중간에서 처지는 최대치를 가리키는 말이기 때문에 그것을 균등하게 분포시킨다라는 게 애초에 이론적으로 불가능한 문장이고요. 철근을 사용하는 이유와 하등 관계가 없고요. 6번 문제, 문맥상 A의 의미와 가장 가까운 것은 동그라미 A는 공간을 나눈다 였고요. 이때의 나누다는 그야말로 물리적인 어떠한 것을 둘 이상으로 쪼개는 걸 가리키는 말이니까 후보로 성립될 수 있는 게 1번 선지 10을 5로 나눈다와 3번 선지 운동장을 나눈다, 이렇게 두 가지가 남을 수 있을 거고요. 그 중에서 1번 10을 5로 나눈다는 그야말로 나눗셈이라는 숫자를 계산하는 거여서 3번이 가장 가까운 의미를 가진 선지가 됩니다. 여기까지 이 지문 설명 마무리할게요. 고생했어요.